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이 각 금융협회, 중앙회들과 함께 제공하는 불금 클래스입니다. 오늘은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의 사례와 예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이란 대출을 미끼로 자금 상황이 어려운 사람에게 은행이나 카드회사, 대부업체 등 금융회사를 사칭하는 사기 수법을 말합니다. 사기범들은 가짜 대출 안내 문자를 대량으로 무작위 발송하거나 인터넷 카페에 올려서 접근합니다. 가짜 대출 안내 문자들은 사람들의 경계심을 낮추기 위해 제도권 금융회사나 공공기관 이름을 사칭합니다. 그리고 정부 특례 보증대출, 긴급재난지원자금 등이 마치 곧 소진될 것처럼 유혹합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단순 문자 외에 대출 심사 결과 특별대출 승인 대상자로 선정되었다는 식의 문자를 보내기도 합니다. 문자의 번호로 전화를 걸면 정상적인 대출 상담처럼 진행되며 심지어 진짜 금융회사 직원처럼 친밀감과 신뢰감을 주는 말투와 목소리를 사용하여 듣는 이를 속입니다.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은 비교적 자금 수요가 많은 삼십, 사십 대 연령대에서 피해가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의 일반적인 사례들입니다. 우선 신용이 낮아 대출이 어렵다면서 기존 대출을 상환하도록 제안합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뭐 어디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 그 하나캐피탈 좀 드렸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지금 보시면은 뭐 이제 신용 등급 부분하고는 관계없이 저희 측에서 연이자 이제 십 퍼센트 이하대의 저금리 대환 상품으로 뭐 햇살론 상품이나 바꿔드리면 이런 상품으로 이제 정부 지원 상품으로 이제 지원차 연락을 좀 드린 거고, 현재 이용 중이신 고금리권 어디 어디 이용 중이시죠?
특별한 대출이 가능한 편법으로 도와주겠다고 합니다.
일단은 요번에 지금 생활자금으로 이제 나가시는 대출금에 한해서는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 들으셨으면 뭐 고객님께서도 충분히 이해하셨겠지만 이게 정상적인 방법으로 진행되시는 대출은 아닙니다. 이게 편법으로 진행되는 대출이고 고객님 본인 자력으로 안 되는 대출 진행하는 과정에서 비용이 따로 발생이 되십니다.
신용이 낮아 정상적으로 대출을 받기 힘들다면서 기존 대출을 상환해서 거래 실적을 올리면 신용이 올라가서 저금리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단시간에 신용점수를 상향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채무, 채무상환 능력 평가라는 방법이에요. 쉽게 이야기하자면 이 채무상환 능력은 고객님께서 뭐 신규 대출을 한 건 발생시키시고 쓰지는 마시고 바로 일시상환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고객님께서 자금을 받으시다가 일시 상환하신 기록이 남으시잖아요. 자금이 필요해서 대출을 받긴 하셨지만 바로 갚을 수 있는 능력이 된다고 판단되어 평점이 상향되시는 방식인데, 대출을 받으시고 삼, 사 일 이내에 상환하시게 되시면 보통 금융사마다 차이는 조금씩 있지만 또 신용평점이 이십 점에서 한 사십 점 정도가 상향이 되세요.
최근 이런 수법들은 점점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피해자를 속이기 위해 사전에 치밀한 각본을 짜고 역할을 분담합니다. 가령 은행 직원이 저금리 대환대출을 권유하고 피해자는 기존 대출을 상환하려 합니다. 연락받은 캐피탈 직원과 상담 후 상환했지만 사실 두 사람 다 사기범이었습니다. 이런 경우엔 사기를 의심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다른 최근 경향으로 사기범들이 돈을 계좌이체로 받지 않고 직접 피해자를 만나 현금을 받아가는 수법이 늘고 있습니다. 이것은 금융감독원, 경찰, 금융회사들의 예방대책이 강화되면서 이를 사기범들이 우회하려고 시도하기 때문입니다. 전산 시스템상 당일 이체가 되지 않아 직원이 직접 수금을 해야 한다거나 원래 안 되는 것을 편법으로 해주는 거라 직접 전해줘야 한다고 속입니다. 지금까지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의 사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 과정에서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추가 피해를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대출 상담을 핑계로 개인정보와 금융정보를 요구하거나 비대면으로만 대출 신청을 받는다면서 악성 앱 설치를 유도합니다.
네이버 검색란에 본인 숫자로 하나 둘 둘 점,
하나, 둘, 둘. 네.
네, 하나 둘 둘 점, 네, 하나 하나 팔 점, 네, 팔, 하나 하나 팔 점, 그리고 팔 점,
네. 팔 점.
네네, 일 일 영. 네, 검색 누르시면 검색 결과 없습니다라고 나오시죠?
네.
네, 그러시면은 검색, 그, 아래 주소를 클릭해 입력하신 웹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유알엘 바로가기 눌러주시고요.
네.
네, 눌러주시면 하나캐피탈 본인 인증 페이지 나오셨습니까?
네.
음, 네, 본인 인증 한번 눌러주십시오. 눌러주시면은 파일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시죠?
네.
네, 그러시면 저장 또는 시작 눌러주시고요.
네.
보증을 위해 회원가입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일단은 지금 자산관리공에서 보증서 발행 조건으로 수령하는 거기 때문에 이 서류는 안 들어가지만 이게 자산관리공사 홈페이지 회원가입은 따로 해주셔야 됩니다.
네. 서류 대신.
요.
아, 그래요? 네.
고객님 혹시 공인인증서라고 사용하시는 거 있으세요?
네네네네.
아, 그러시면 제가 문자로 제 이름하고 전화번호 같이 해서 회원 방법을 안내해 드릴 거예요.
네. 네네.
악성 앱이 깔리고 나면 사기범들은 피해자의 통화와 문자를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 앱이 깔린 이후에는 어느 기관에 전화를 걸어도 보이스피싱 조직으로 다시 연결됩니다. 악성 앱 설치가 의심되면 자기 전화로 걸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전화를 이용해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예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정상적인 금융기관이나 공공기관은 전화나 문자로 대출을 권유하지 않습니다. 개인정보나 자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뱅킹앱 설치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또 단기간에 입출금을 여러 번 한다고 신용등급이 올라가지 않는다는 사실도 꼭 기억하세요. 만약 이미 피싱 사기범들에게 돈을 보냈다면 가장 먼저 신속하게 경찰청 일일이나 금감원 일삼삼이 또는 해당 금융회사 고객센터로 전화해서 계좌를 즉시 지급정지합니다. 가까운 경찰서 사이버수사대에 사건 신고 접수를 하고 지급정지한 금융회사 영업점에 신고 접수 확인서와 피해구제 신청서를 삼 일 이내에 제출합니다. 신분증, 카드번호 같은 개인정보를 넘겼다면 개인정보 유출 여부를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개인정보 유출 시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의도용 신규 계좌 개설 차단은 개인정보 노출 등록 사이트에서 확인합니다. 혹시 모를 대포폰 조회는 명의도용방지 서비스 사이트에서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내 명의로 개설된 대포통장 조회는 어카운트 인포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 꼭 메모하세요. 내 휴대폰에 이미 악성 앱이 설치되었다면 휴대전화 전원 종료 또는 비행기 모드로 전환 후 악성 앱을 제거하거나 공장 초기화를 합니다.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앞서 말씀드린 개인정보 보호 조치를 꼼꼼히 실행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보이스피싱 지킴이 사이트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법금융 피해 없는 세상을 만드는 불금 클래스였습니다.